안녕하세요, 미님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무려 자취방 저의 방에 PC방을 만들어 버리려고 이렇게 오늘 대단한 언박싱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커플이 원래 PC방을 진짜 자주 가거든요. 주말 할 것 없이 평일에도 PC방 가서 배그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주 가다 보니까 그냥 한번 꿈의 커플 PC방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질러버린 오늘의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본체는 조립 PC로 저렴하게 지금 주문해놓은 상태고요. 아직 배송이 오지 않아서 작은 것부터 언박싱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마우스 언박싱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컴퓨터 패드고요. 마우스 하나, 마우스 똑같은 걸로 두 개. 지금 보시는 이 마우스는요, 로지텍 G101 gaming 마우스 25,920원에 샀는데요. PC방 가시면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마우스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샀고요. 자, 두 번째 헤드셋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헤드셋은 에이픽스 헤드셋이고요. 그냥 저렴하고 좀 디자인이 이쁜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헤드셋도 똑같이 커플로 똑같은 거 제품 샀고요. 끼면 이런 느낌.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있죠? 자, 키보드. 키보드는 제품은 똑같은 회사에서 샀는데 디자인이 다르게 샀어요. 지금 보시는 키보드는 지클리커 제품이고요. 기계식 청축입니다. 이 분홍분홍한 게 제 거고요. 화이트 그레이의 이 디자인이 저희 오빠가 고른 거예요. 어떤 게 더 이쁜가요? 막상 사고 보니까 이게 더 깔끔하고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제품은 가격이 비슷한데 제 거는 31,000원, 이거는 30,000원. 키보드 두 개 다 기계식 청축인데요. 이렇게 저는 키보드를 두드렸을 때 이렇게 소리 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계식 청축으로 샀고요.
저축이 소리 안 나고 걸리는 게 없어 쑥 내려가고 청축이 찰칵찰칵 거리는 클릭음이 인상적이고 키감과 클릭음으로 입문자들이 선호하는 키보드. 갈축이 중간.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모니터가 남았는데요. 모니터 게임할 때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짜잔! 아!
원래 24인치를 주문했었는데요. 막상 생각해보니까 27인치가 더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결제를 취소하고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 자, 이게 LG 모니터고요. 27인치 광시야 모니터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큰데요? 그래도 게임할 땐 이렇게 커야 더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박스 안에는 다리 아파. 그리고 박스 안에는 이렇게 설치 안내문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모니터 받침대 들어있고 충전기 들어있습니다. 지금 보신 LG 27인치 모니터는요, 21만 2천원에 구매했고요. 오늘 이렇게 보신 제품 모두 다 해서 53만 7,270원 나왔고요. 이게 두 명 값이니까 한 명으로 치면 26만원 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사려고 신경 써서 고른 제품이고요. 본체도 조립 PC로 견적 내가지고 주문한 상태여서 조금 싸게 주문해놨거든요. 그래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배송이 완료될 것 같은데 본체까지 오면은 본체 조립 PC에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 같은 거 설명해드리고 완성된 제품의 모습과 사용 후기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 놓치지 말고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아, 잘 됐을까? 아씨. 아, 힘들어.